짠! 멋지지 내 종이배?
와, 멋지네. 근데 나 지금 종이를 몇 번까지 접을 수 있는지 실험 중이야. 사람들이 말하길 종이를 7번 이상 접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.
에이, 7번보다는 더 접을 수 있지. 어? 어? 이게 왜 안 접히지? 아, 내가 힘이 부족한가?
아니, 한 방향으로만 접어봐. 그러면 왜 그런지 알게 될 거야.
어? 아니, 6번까지는 좀 겨우 접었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어려워지는 거지? 이 종 이상한 거 아니야?
거봐, 안 된다니까. 종이를 7번 이상 접기 정말 힘들지? 그 이유가 바로 지수함수와 관련돼 있어. 종이를 한 번 접을 때마다 두께가 2배로 늘어나거든. 때문에 몇 번만 접어도 너무 두꺼워져서 더 이상 접을 수 없게 되는 거야.
지수함수? 그게 뭔데?
지수함수는 숫자를 계속 곱해가는 거야. 예를 들어 한 번 접으면 두께가 2배가 되고 두 번 접으면 4배, 세 번 접으면 8배. 이렇게 7번을 접으면 두께가 무려 128배나 된다고. 그래서 더 이상 접을 수 없게 되는 거지.
와, 진짜 신기하다. 그러니까 종이를 100번 접으면 얼마나 두꺼워지는 거지?
100번 접으면 두께가 2의 100제곱이 되는데 그 두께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커지는 거지. 그래서 종이를 7번 이상 접는 건 정말 힘든 거라.
그렇구나. 아, 하마터면 이 접히지도 않는 종이를 내 온 몸무게를 실어가지고 접을 뻔했네.
뭐 네 몸무게면 어영부영 접힐지도?
뭐? 야, 내 몸무게가 그 정도는 아니야.